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십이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한 해 되면 좋겠네요. 주식장이 혼란스러울 만큼 마음을 다스리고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복리 효과는 내 건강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나타나게 됩니다. 이 점 꼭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저번 시간에 엘엔지 운반선 가격과 강제 원가와의 상관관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과 한국 조선소와의 관계, 그리고 탱커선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산업을 이해해야 기업들의 움직임을 예상하기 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꾸준한 공부 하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어느 순간에 찾아오기 때문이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메리츠증권 리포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리포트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가 와야 조선업계의 방향성이 확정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조선 삼 사는 정말 엄청난 수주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선가는 소폭 상승하는 데 반해 강재 가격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좋지 않다는 얘기도 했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왜 강재 가격이 꾸준히 상승했느냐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일단 보다 쉬운 이해를 위해 강재가 아닌 원, 관련 원재료를 후판이라고 정의해 보겠습니다. 조선 삼 사는 대부분의 후판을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으로부터 공급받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국내 철강사들이 그동안 강력하게 후판 가격 인상을 주장할 수 있었던 것은 중국산 후판이 한국 내에 그다지 유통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리포트를 보시면 중국 정부가 일 분기 이후 완화적 조치가 나온다면 후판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완화적 조치란 중국이 환경 문제 때문에 철강 제품 생산을 제한한다는 정책에 대한 완화 조치를 뜻합니다. 즉 완화적 조치가 이행된다면 중국 철강사들은 마음 놓고 철강 제품 생산량을 늘릴 수 있고 이에 따라 많은 물량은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로 퍼지게 될 것입니다. 즉 현재 중국이 철강 제품 생산 확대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한국 조선사들의 수익성이 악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인기 없는 선종을 봐야 조선업황이 완전하게 회복됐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전세계의 조선업계는 한국, 중국 양강 구도로 고착화됐습니다. 일본은 이미 대부분의 산업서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고 조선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전세계에서 발주된 선박 비중은 컨테이너선과 가스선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 벌크선과 탱커 비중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주목해봐야 할 것은 탱커선입니다. 벌크선 시황이 어떠하든 간에 대부분의 벌크선은 중국에서 건조되기 때문에 한국 조선 삼사들의 실적에는 그다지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컨테이너선과 가스선은 대부분 한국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이 또한 그다지 고려할 사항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탱커선입니다. 탱커선에는 중소형 유조선을 포함해 초대형 원유 운반선인 브이엘씨씨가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왜 탱커선을 유심히 살펴봐야 진정한 조선업의 호황이 도래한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탱커선 자체만을 살펴보기보다 운임을 확인해야 해당 선종의 인기가 어떻게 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그래프를 보시면 케이프 사이즈의 벌크선 운임은 올해 내내 상승했으며 컨테이너 운임 또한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운반선 운임 역시 큰 상승이 발생하지는 않고 있으나 최소한 하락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즉 꾸준히 해당 선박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유일하게 VLCC 운임은 꾸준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용선료 또한 하락하고 있죠. 이는 전세계 대부분의 선사들이 탱커선에 대한 수요가 크지 않음을 방증합니다. 코로나 확산이 어느 정도 마무리됐고 많은 경기가 살아나고 있으나 아직까지 전세계 원유 수요는 큰 폭으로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VLCC 관련 수요 또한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죠. 이 같은 상황은 wti 유가를 살펴봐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wti 유가는 정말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지난 시월 wti 유가가 배럴당 팔십 달러를 돌파하면서 전세계 경제는 살아나는 듯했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쉽사리 글로벌 경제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전세계 물류 라인은 아직까지도 원활하지 못한 상황이며 전세계 완성차들의 공장 또한 정상 수준으로 가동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결국 아직까지 원유 수요는 크지 않고 이에 따른 탱커선 수요 또한 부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탱커선 시황이 폭발하는 순간이 전세계 경제가 회복하는 순간이고 조선업의 진정한 호황이 다가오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은 한국 조선업계와 중국과의 관계, 그리고 탱커선의 중요성을 파악해봤습니다. 조선업을 단순히 사양산업이라고 볼 게 아니라 모든 산업의 기초가 되는 산업이라고 보면 보다 세계 경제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꾸준한 지식을 쌓아 어떠한 형태로 이를 확장시킬 것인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꾸준히 공부하고 분산 투자해 확실한 계좌 잔고를 확보하시길 빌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